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상생하고 모두에게 힘이 되는 행복한 소비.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란 경쟁 고용이 어려운 중증장애인들을 고용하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의 제품, 용역, 서비스에 대하여 공공기관의 의무구매를 통해 장애인의 일자리 창출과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는 2008년 제정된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 이하 특별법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특별법에 따라 공공기관은 연간 총 구매액의 100분의 1 이상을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목표로 계획하고 이를 이행하여야 하며, 타 우선구매 제도보다 중증장애인 생산품에 대한 구매를 우선으로 촉진하여야 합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제도의 의무구매 기관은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교육청, 공기업, 준정부기관, 지방공기업, 기타 공공기관, 기타 특별법인 지방의료원 등이 해당합니다. 그럼 공공기관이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공공기관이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우선 구매하는 방법에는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 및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 꿈들의 홈페이지 등에서 직접 구매하는 직접 구매 방법, 특별법 제7조에 따른 한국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를 비롯한 중증장애인 생산품 업무 수행기관이나 시행령으로 정하는 계약대행기관을 통한 수의계약 대행구매, 일반 계약 중 일부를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구매하여 납품하는 간접구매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중증장애인 생산품을 구매하는 방법 중 수의계약 대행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아볼까요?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수의계약 대행은 특별법 제7조 3항 및 제12조 제3항에 따른 업무수행기관인 한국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 한국장애인개발원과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을 통해 의뢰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수의계약 대행은 공공기관이 구매하고자 하는 중증장애인 생산품에 대하여 업무수행기관의 수의계약 업무를 위임하고, 업무수행기관은 계약대행 의뢰에 따라 생산시설 선정, 계약의 체결 등을 대행하여 공공기관의 중증장애인 생산품 구매 편의를 높이고 있습니다. 계약의 방법은 공공기관의 요청에 따라 여러 방법으로 진행될 수 있으므로 자세한 계약 방법은 업무수행기관과의 구매 상담을 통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중증장애인 생산품 수의계약은 금액의 제한 없이 구매 가능하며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의 생산품과 용역은 특별법 및 국가계약법 등에 따라 일반 경쟁이 아닌 수의계약으로 조달 가능합니다. 또한 중증장애인 생산품의 직접 생산의 증명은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 지정서로 갈음하며 판로지원법 시행령 제26조에 따라 중증장애인 생산품 생산시설은 간주 중소기업의 지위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대다수 물품을 중증장애인 생산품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위 품목 외에도 다양한 중증장애인 생산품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한국장애인직업재활시설협회 홈페이지 또는 꿈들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공공기관은 총 구매액의 1% 이상을 중증장애인 생산품으로 구매하여야 하고, 중증장애인 생산품의 구매는 다른 우선구매 제도보다 우선하여 적용하며 금액에 상관없이 수의계약이 가능합니다. 중증장애인의 꿈과 미래의 행복한 시작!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제도. 한국장애인 직업재활시설협회와 함께합니다.